스타벅스 아메리카노 한 잔으로 세계 경제를 들여다볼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전 세계 어디를 가도 만날 수 있는 스타벅스. 하지만 가격은 나라별로 천차만별. 오늘은 아메리카노 가격으로 세계 경제를 한입에 맛봅니다. 먼저 스타벅스의 본진인 미국입니다. 뉴욕 스타벅스 아메리카노 톨 사이즈 한 잔 3.45달러. 1971년 시애틀 파이크 플레이스 마켓에서 처음 문을 열었고 원래는 커피 원두만 팔던 가게였다는 건 안 비밀. 이걸 기준으로 다른 나라들을 쭉 볼게요. 세계 2위 스타벅스 시장인 중국 베이징에서는 아메리카노가 약 4.40달러. 상하이의 세계 두 번째 규모 스타벅스 리저브 로스터리가 있습니다. 매장이 약 800평 정도 된다고 하네요. 참고로 1위는 미국입니다. 시카고에 있는 스타벅스 리저브가 1208평, 일본 도쿄는 3.20달러. 스타벅스가 아시아 시장에 첫 번째 진출한 나라죠. 교토 아라시야마에는 전통 목조 건물을 활용한 스타벅스가 있다고 합니다. 신발 벗고 다다미 방에서 커피를 마신다고 하네요. 캐나다 토론토에서는 약 3.15달러. 스타벅스 3대 매출국 중 하나죠. 캐나다는 메이플 시럽 시즌에 관련 한정 음료가 나온다고 하네요. 호주 시드니에서 4달러. 스타벅스 실패 사례로 유명한 나라입니다. 호주인들은 자기들만의 커피 문화에 익숙해서 스타벅스가 대거 폐점했다고 합니다. 2008년 기준으로 70%가 문을 닫았네요. 우즈베키스탄은 아직 스타벅스가 없습니다. 2022년에 타슈켄트에 첫 매장 오픈을 예고했지만 2025년 현재까지 공식 오픈 소식 없습니다. 러시아 모스크바는 2022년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 스타벅스는 철수했지만 당시 기준으로는 2.80달러 수준이었어요. 이후 스타즈 커피라는 복제 브랜드가 등장했습니다. 심지어 로고까지 비슷하네요. 베트남 하노이에서는 약 2.30달러. 베트남 사람들은 전통 연유 커피를 사랑해서 스타벅스도 연유라떼를 판매한다고 합니다. 필리핀 마닐라에서는 2.83달러. 매년 겨울 시즌이면 필리핀 스타벅스 다이어리 받으려고 진짜 미친듯이 커피를 마신다고 합니다. 커피 판매량이 급증한다고 하네요. 마지막으로 한국은 3.27달러 4,700원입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스타벅스를 너무나도 사랑하는 나라죠. 세계 최초로 드라이브 스루 전용 매장을 오픈했었고 굿즈, 텀블러 머그 매출 세계 1위, 리저브 매장 비율이 세계 최고고 또 광화문 스타벅스 매장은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매장 중 하나인데 한때 하루 매출이 5천만 원 넘었다는 전설급 기록도 있습니다. 자, 똑같은 아메리카노지만 나라에 따라 가격도 의미도 다릅니다. 환율, 소득 수준, 생활비가 모두 이 한 잔에 담겨있죠. 가격 조사 시점은 2025년 4월 기준이고요. 국가 순서는 한국 이민자가 가장 많이 사는 국가 순서대로입니다. 나오는 국가 순서가 잘 생각이 안 나신다면 다시 한번 주행하셔도 좋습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